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여전히 카메라를 찍는 거는 참 조금 어색하네요, 혼자서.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서 청소도 하고 밥도 해먹고 설거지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너무 심심하다 해가지고 그냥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주말에 어떻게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리고 저의
혼자 살고 있는 아파트인데 집을 이사 가려고 제가 준비 중이어서 살짝 어수선하긴 합니다. 어수선한 집을 아주 아주 살짝 보여드리고 저는 커피를 사 마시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저 박스는 제가 짐을 싸려고 들고 왔고요. 이게 나가는 문이고요. 미국은 이렇게 들어서자마자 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기 전에 제 용모를 <laughs> 단정히 하기 위해서 거울이 있고요. 전신 거울. 그리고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저기는 이제 주차장이 보이는 저희 베란다라고 해야 되나요? 패티오? 그리고 여기는 이 안에도 closet인데 신발도 있고 제 외투도 걸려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laughs> 좀 어수선한데 제가 이사를 가려고 <laughs> 제가 장난감들을 좋아해서 이런 것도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여기는 저의 거실 놀이터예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식탁이 있고요. 바로 식탁 옆에 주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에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냉장고가 있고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얘는 고장났는지 계속 닫아도 닫아도 스르륵 열려. 가만히 있으면 <gasps> 귀신처럼 이렇게 열린답니다. 원래 처음부터 그랬어요. 이사 왔을 때부터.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 안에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들어있는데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좀 빨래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이 안에는 그런 화장지, 수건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저기 욕조랑 이렇게 변기, 그리고 저의 이런 잡동사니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들어가면 제 방이 있습니다. 짜잔. <laughs> 방이 있어요. 항상 옆에는 이렇게 체중계를 두고 일어나서 체중을 재고 잠자기 전에 체중을 재고 그러고 있습니다. 쟤는 옛날 아이패드인데 저렇게 <laughs> 제가 구석에 처박아뒀네요. 그리고 여기는 침대인데, 네, 제가 잠을 여기서도 자고 아까 보여드린 그 거실에서도 자기도 합니다. 여기가 질리면, 이제 방이 질리면은 거실에서 자고, 거실이 질리면 이제 방에서 자고 하는 거죠. 저 이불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 구석에도 제가 좋아하는 인형들을 놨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이 친구랑 같이 자요. <laughs> 귀엽죠? 이렇게 돌아서면 이쪽에는 TV가 있어요. TV 옆에 있는 저쪽 문은 그 옷장이에요. 제 옷들이 가득해가지고 그건 좀 보여드리기가 민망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고, 네, 이렇게 TV가 있답니다. 일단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다 보여드린 것 같으니 저는 이제 커피를 사 마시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날씨가 진짜 꾸리꾸리하네. 아, 왜 주말에 이렇게 날씨가 꾸리꾸리할까요? 기분이 안 좋아. <laughs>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아, 비가 많이 오네. 닫았어. 아, 이게 뭐야. 집 앞에 문을 닫아버렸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커피 마시러? 아, 이런. 멀리 가야 되는데, 그럼. 이런, 이런. 짜증난다. 짜증난다.
Thank you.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모든 걸 이제 깨달았어.
비가 그쳤어.
Mr. Sullivan, the reporters from Art are here.